예, 안녕하세요. 연어입니다. 예, 오늘 한 세 시쯤에 나왔어요. 나와서 한 다섯 시간 죽다가요. 어, 이거 아닌데? 여기 있다. 예, 요거 아까 여덟 시 이십 분 출발로 해서 저쪽 공항 회센터 쪽에서 콜이 떴어요. 예, 이게 송도 엑스포 들렀다가 여기 과천 오는 거고요. 요거 팔만 원짜리 잡고 그 아는 기사님이 픽업해줘서 요거 타고 일단 여기 과천 도착했고요. 어, 역시 어울더울에서 콜이 뜰 것 같더니 역시 하나가 있네요. 어울더울. 근데 저기 어울더울을 가려면 여기서 버스를 타고 또 한참 걸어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한 이십오 분? 뭐 버스 시간 바로 와도 이십오 분 정도가 걸려요. 일단은 아, 저 어울더울 양벌리, 양벌리 사만 오천 원. 어울더울이 어디냐면요, 요쪽 어디거든요. 어울더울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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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거든요. 그러면은 버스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버스를 타면 여기, 여기 어디쯤에서 내려서 이렇게 걸어 쭉 들어가야 돼요. 아, 이 정도 걸어 들어가야 되는데 멀죠, 어울더울. 그래서 저기는 보통 콜이 뜨면은 킥이나 전동, 그러니까 전동이나 휠 있으신 기사님들이 많이들 가시고요. 일반 뚜벅이 기사님들은 솔직히 가기 힘들어요. 예. 어, 아무튼 일단은, 어, 여기에서, 어, 한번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인덕원이 제일 가까우니까 인덕원 쪽으로 내려가든지 아니면은 내려가다가 저거 어울더울에서 뜬 거 저기가 영업이 열 시까지거든요. 그러니까 슬슬 내려가면서 혹시라도 가격 커지거나 근처 갔을 때, 어, 잡을만 하다 싶으면은 잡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콜 잡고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일단 인덕원으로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콜 좀 봤죠. 보는데 뭐 이것저것 뜨다가 일단은 요거 광주 송정동 가는 거 사만 원 시작한 거 일단 사만 오천 원 올라서 일단 잡았습니다. 예. 여기 송정동 금강펜타리움, 저기 송정동에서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요. 여기는 예. 어디냐면 어디라고 말씀드려야 될까? 어, 경안동 그 광주 시청 있는 데 있잖아요. 예. 거기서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는 데인데 일단은 요거 가는 거 한 삼십오 분 사십 분 정도 걸려요. 예. 우선은 또 콜 들어오네.
우선은 광주 들어갈게요. 들어갔다가 음, 지금 열 시 반, 열 시 사십 분쯤 출발한다고 하면은 어, 대충 얼추 콜 뜰 것 같네요. 예, 얼른 갔다 버스 타고 저희 경안동 쪽으로 빠지면 콜 나올 것 같고, 아무튼 일단은 예, 광주 송정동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송정동 금강펜타리움 도착했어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지도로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에요. 좀 외져요. 여기까지 일단 나가야 되거든요. 여기 어디 갔어? 어디? 예, 여기 경안동 이쪽까지 나가야 그나마 콜 좀 나오는데, 아, 여기 오는 것도 중간에 경유가 하나 붙었어요. 예, 저희 모란역 들렀다 와서 오천 원 더 받았고요. 아, 저기 지월리 에스알씨 장례식장이 저쪽 반대편인데, 여기, 여기, 여기거든요. 여기? 내가, 제가 알기로 삼육병원? 아, 근데 저기서 가기에는 너무 멀어요. 이렇게 해서 돌아가야 돼요. 한참 이렇게 밑으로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야 돼서 솔직히 가기 조금 빡시고, 저기를 가서 저거 이만 오천 원짜리 경안동을 잡고 경안동 쪽으로 들어가냐. 근데 일단은 그냥 바로 경안동으로 넘어갈게요. 저쪽으로 최대한. 아, 여기 지금 버스가 있으면은 좋은데 버스가 없을 것 같은데, 아, 다 끊겼네요 버스. 아, 돌겠다 씨. 우선은 저기 경안동 쪽으로 나가서, 아, 아, 늦게 오는 경유 때문에 버스를 못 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시간이. 아, 어떡하지? 아, 아무튼 일단은 콜 좀 잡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지금 아까 경안동 쪽으로 나오면서 일단 바닥 하나 찍었어요. 이거 장지동에서 뜬 거고요. 역삼동 가는 겁니다. 이거 택시 타고 그냥 쐈어요. 예, 지금 가고 있고요. 우선은 역삼동 요거 사만 삼천 원. 예, 얼른 역삼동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예, 강남 가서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논현역 쪽으로 착지가 바뀌었어요. 예, 해서 논현역 쪽으로 지금 왔고요. 어, 콜은 그래도 몇 개 있긴 하네요. 바닥에. 동탄 가는 것도 오만 원 하나 있고 빠졌나 보네. 예, 우선 동탄역 롯데캐슬 오만 원 하나 있었는데 그건 빠진 것 같고, 영덕동 사만 원, 호평 사만 원, 여의도에서 갈산동. 어제는 인천 가려고 하다가 다 날려 먹었죠. 오늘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단가 맞으면 가 움직입니다. 예. <laughs> 일단은 자양동 이 호, 자양동 이 호 가격 괜찮네요. 음, 일단은 에, 콜 좀 잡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여기서 뭐 보여드릴 거 없어요. 뭐 강남이 뻔하죠 뭐. 예. 그러면 잠시 후에 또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아입니다. 여기 영상 끄고 나서 그 걸포동 가는 게 하나가 떴어요. 예, 착지는 좋진 않아요. 예, 근데 어, 금액이 올랐어요. 예, 오르면서 키워서 그냥 잡았습니다. 대충 한 오만 이천 원 되네요. 예. 그럼 여기서 걸포동까지 가면은 한 사십 분이 안 걸려요. 금방 가죠. 예, 한 삼십오 분 정도만 가니까 얼른 걸포동 넘어갔다가 인천 잡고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인천이 잡힐지 안 잡힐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일단 콜 좀 잡고, 아니 콜 좀 잡는데 <laughs> 저 어디야? 예, 여기서 이쪽으로 돌아가면 안 돼요. 아시죠? 이렇게 이쪽으로, 예, 질러가면 돼요. 예. 그러면은 예, 걸포동 가서, 예, 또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아입니다. 지금 예, 걸포동 도착했고요. 금방 와요. 여기 진짜로. 거기 김포 거기 올림픽타워 쭉 오다 보면 구간단속 있잖아요. 걸포동 오는 거는 구간단속 쌩까도 됩니다. 예. 중간에 빠지기 때문에 구간단속이 안 찍혀요. 예. 우선은 여기 떨어졌고 강남 합정. 아, 하하하하하. 강남 합정, 강남 합정. 여기서 일단은 어, 일단 북변역까지 내려가서 저기도 강서 합정. 뭐가 되게 많네요. <laughs> 일단 여기서 저쪽 그래도 쉽진 않아요. 여기 걸포동이. 걸포동이 쉬운 동네는 아닌데, 와, 이거 뭐지? 와, 이런 거 가야 되는데. 덕소 가서 서울택시 보이면 택, 만 원에 강남 나와주거든요? <laughs> 가달라 그러면? 아, 저런 거 가야 되는데. 저런 건 꼭 멀리서 뜨죠. <laughs> 아무튼 일단은 조금 이동 좀 하면서 가서 합정으로 나가게 되면은 나가서 택트에서 나가고, 야, 이거 계속 오르네. 야, 이거 진짜 가지고 싶다 내가. <laughs> 아, 저런 거 가야 되는데. 네, 아무튼 일단 예, 이동하게 되거나 예, 콜 잡게 되면 또 영상 이어갈게요. 연어입니다. 예, 일단은 여기 그냥 걸포북변역인가 여기? 예, 여기 그냥 있었어요. 있다가 저기 고촌에서 캐파, 예, 고촌 캐스앤 파밀리에서 뜬 거 삼만 원에 떠있던 거 오천 원 키워서 그냥 잡았습니다. 요거 잡고 그냥 택시 지금 불러놨고요. 손님이 여기서 가는데 한 십 분, 십오 분 걸려요. 예, 기다려 주신다고 하니까, 예, 그럼 일단 구월동으로 내려가도록 할게요. 예, 그럼 구월동 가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구월동 모래내 시장 바로 앞에 도착했어요. 예. 적지는 괜찮은데 신천리? 신천리 왜? <laughs> 신천리 가시려고요? 일단 저는 여기서도 콜이 나와요. 새벽에 늦게 뭐 이 근처 노래방들이랑 연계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콜이 조금씩 나오는데, 아, 여기 있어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까지 가야 돼요. 천상. 예, 저 맨날 가는 데 있잖아요. 근데 멀어요. 많이 멀어요. 우선은 중간에서 슬쩍 걸쳐 있으면서 잠깐 쉬면서 콜 좀 보고, 예. 이제 영종도 하나 줬으면 좋겠는데, 부천에서 대방 노블랜드? 화성 대방 노블랜드? 새솔동인 것 같은데 저기? 삼 호? 아무튼 일단 혹시라도 콜 잡게 되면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콜 하나 잡았어요. 예, 영종도 들어갈게요. 예, 택시 불렀고요. 뭐야 이거? 예, 운서동 가는 거예요. 예, 사만 원. 갈게요. 그냥 택시, 여기 택시 타면은 뭐, 뭐 서창동에서 뜬 거라서, 어, 한, 모르겠어요. 택시 얼마 나올지. 아, 오늘 택시 벌써 세 번째 타요. <laughs> 콜이 없으면 이렇게라도 타서 돈 만 원이라도 더 벌어야죠. 예, 아무튼 일단 이거 택시 불렀으니까요. 얼른 요거 서창동 넘어가서 손님 모시고 운서동 가서 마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지금 여기 운서동 도착했고요. 아, 이제 하늘도시에서 효성동 사만 오천 원에 있네요. 아, 효성동은 가면은 집에 오기 너무 힘들고, 아, 여기서 하늘도시 하나 딱 줬으면 좋겠는데 기사님 네 명. 음, 음. 거의 다 집에서 안 끄고 주무시는 분들인가? 맞아요. 이 정도면은 다 집에서 로지 안 꺼놓고 그냥 주무시는 분들, 카카오도 안 끄고 주무시고. 아무튼 오늘은 그냥 이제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출 삼십만 원 딱 찍었네요. 아, 택시비만 이만 삼천 원 썼어요. 오늘 많이 썼네요. <laughs> 택시를 세 번 탔으니까 이 정도 나오고, 아무튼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감하고요. 오늘은 나콜을 못 탔죠. 세 시에 나왔는데, 어, 없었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영상에서 얘기는 안 했지만 하나를 잡을까 말까 하다가 버린 게 전주 가는 거 십사만 팔천팔백 포인트였나? 얼추 한 십팔만 원이 넘는 거였어요. 그거를 잡았으면은 오늘 어떻게 됐을지 몰라요. 예. 유튜브 각도 나오고 뭐 이렇게 했는데 왠지 오늘 멀리 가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하나 버리고 나서 콜이 거의 안 떴어요, 운서에서. 예. 아무튼 이제 오늘은 여기서 마감하고요. 예. 그러면은 다들 수고들 하셨습니다. 저도 이제 여기서 아, 택시 타긴 좀, 오늘 택시를 너무 많이 타서 택시 타고 가긴 좀 그렇고 그냥 공유킥이나 슬슬 타면서 넘어가야겠네요. 네, 그러면은 저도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다들 수고들 하셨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